안녕하세요. 오늘의 건강TV입니다. 요즘 잠은 잘 주무시고 계신가요? 혹시 밤마다 뒤척이며 시간을 보내고 자고 일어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면 단순한 스트레스 때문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면 장애의 원인을 정신적인 문제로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과 생활 습관이 더 깊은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버드 의대 수면의학센터에서는 숙면을 방해하는 주요 요인 중 60% 이상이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 루틴에서 비롯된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늦은 밥 먹는 야식, 과도한 카페인, 스마트폰 사용, 과도한 조명 노출 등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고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한의학에서도 수면은 음기가 충만할 때 이뤄진다고 하며 기운을 흩뜨리는 음식이나 활동을 삼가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무심코 하고 있는 습관들이 혹시 수면을 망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숙면을 방해하는 최악의 음식 8가지, 잠을 더 설치게 만드는 잘못된 생활 습관 5가지, 꿀잠 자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 습관, 영양제까지 총 6단계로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혹시 오늘도 새벽까지 유튜브 보며 야식 드실 예정이신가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이 당신의 수면 건강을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시청해보세요. 1단계 숙면에 좋은 음식 8가지. 숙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하루의 컨디션을 회복하고 면역체계, 대사기능, 감정 안정까지 책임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양질의 수면을 위해서는 단순히 잠자리에 드는 것뿐 아니라 저녁에 무엇을 먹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래 8가지 음식은 각각 과학적 연구와 한의학적 이해를 바탕으로 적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첫째, 타트체리입니다. 타트체리는 멜라토닌과 트립토판을 자연스럽게 공급하는 과일로 이들이 수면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수면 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임상시범 연구가 있습니다. 특히 만성 불면증이 있는 중년층 대상 실험에서는 체리 주스를 꾸준히 섭취한 결과 수면 시간이 상당히 증가하고 수면 유지 효율도 개선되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체리는 열을 내리고 혈을 조화시켜 기순환을 돕는다고 하여 숙면에 유익한 과일로 권장됩니다. 둘째, 귀리입니다. 귀리는 복합 탄수화물과 베타글루칸, 마그네슘 등을 포함해 혈당과 신경 안정에 기여하며 숙면 시 필요한 트립토판의 흡수를 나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통곡물은 비위를 튼튼히 하고 담과 습을 제거해 몸의 기운을 회복하는 음식으로 인정받습니다. 셋째, 바나나는 포타슘, 마그네슘, 트립토판이 풍부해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신경계의 긴장을 풀고 근육 경련을 예방해 깊은 잠을 돕는 음식으로 실제로 학계에서도 수면 시간 개선에 기여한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넷째, 따뜻한 우유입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과 칼슘이 조합되어 있어 신경 자극을 줄이고 멜라토닌 생성을 돕습니다. 한방에서는 따뜻한 우유를 신경을 아래로 끌며 잠을 돕는 식품이라 전하며 아동이나 불안한 상태에서 종종 권장됩니다. 다섯째, 호두 같은 견과류입니다. 호두에는 멜라토닌과 오메가-3 지방산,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신경 회복과 수면 깊이를 향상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전통적으로 호두는 뇌를 보하고 숨을 안정시킨다는 한방 효능으로 인정받아 숙면 식품으로 자주 활용되었습니다. 여섯째, 키위입니다. 키위는 세로토닌, 비타민C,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잠드는 시간과 수면 효율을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난 연구가 있습니다. 특히 수면 방해가 있는 경우 취침 전 키위 섭취가 효과를 보인 사례도 있어 신뢰할 만한 음식으로 꼽힙니다. 일곱째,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등입니다. 이 생선들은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D가 풍부하여 신경 전달물질 균형을 조정하고 염증을 줄여 숙면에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특히 신체 리듬 회복과 정신 안정에도 도움을 주는 식재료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여덟째, 치아씨드입니다. 치아씨드는 오메가-3 지방, 마그네슘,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해 수면을 깊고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우유나 요거트에 섞어 먹으면 춥지 않게 소화되고 몸을 이완시키는 효과도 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숙면에 도움을 주는 식품들은 각기 다양한 성분과 기능으로 신경을 안정시키고 기분과 체온, 호르몬 균형까지 조절하여 깊고 회복력 있는 수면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저녁 식사나 취침 전 간단한 간식으로 위의 음식들을 활용하신다면 자연스럽고 질 좋은 수면을 도울 수 있습니다. 2단계 숙면을 방해하는 최악의 음식 8가지. 숙면은 하루 동안 소진된 신체와 정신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러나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수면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8가지 음식은 수면을 방해하고 피로 회복을 저해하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숙면을 원하신다면 저녁 식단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들입니다. 첫째, 카페인이 포함된 음식과 음료입니다. 커피, 홍차, 녹차, 에너지 음료뿐 아니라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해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고 수면 진입을 지연시키며 수면의 깊이를 떨어뜨립니다. 미국 임상수면학회에 따르면 카페인은 섭취 후 6시간에서 8시간까지 체내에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오후 시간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좋다고 권장합니다. 한의학에서도 양기를 지나치게 자극하면 음기가 사라져 잠들 수 없다고 하여 밤 시간대 카페인 섭취를 삼가라고 강조합니다. 둘째, 알코올 술입니다. 술은 일시적으로 졸음을 유도할 수 있지만 수면 후반부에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며 자주 깨고 얕은 잠을 유도합니다. 특히 알코올은 REM 수면을 방해하여 깊은 수면이 단절되는 패턴을 만듭니다.
의학 연구에서도 알코올이 심박수를 높이고 자율신경계를 자극하여 수면의 안정성을 해친다고 밝혀졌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술을 열독이라 하여 심장을 자극하고 음혈을 손상시켜 수면을 방해한다고 봅니다. 셋째, 고지방 음식입니다. 튀김류, 햄버거, 치즈 등 지방 함량이 높은 음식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 소화를 지연시켜 수면 중 위산 역류나 불편감을 유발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저녁 고지방 식사 후 수면 효율이 낮아지고 수면 도중 각성 횟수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기름진 음식이 습열을 만들어 비위 기능을 약화시키고 잠을 방해한다고 설명합니다. 넷째, 매운 음식입니다. 고추, 마늘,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은 위를 자극하고 체온을 상승시켜 수면 전 몸의 안정상태 유지를 방해합니다. 특히 위산 과다로 인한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발생할 경우 수면 중 자주 깨는 원인이 됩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열성 음식이 심열을 일으켜 신경을 자극하므로 잠들기 어렵다고 경고합니다. 다섯째, 정제 탄수화물 및 설탕이 많은 음식입니다. 케이크, 쿠키, 사탕, 탄산음료와 같은 고당도 식품은 혈당을 급격히 올린 후 급격히 떨어뜨리며 신체를 불안정한 상태로 만듭니다. 특히 야간 혈당 변동은 수면 중 각성을 유도하고 숙면 리듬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단 음식이 심비에 열을 쌓아 불면을 유도한다고 해석합니다. 여섯째, 가공육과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라면, 햄, 소시지 등에는 트랜스지방, 과도한 나트륨, 인공첨가물이 들어있어 수면 호르몬 생성을 방해하고 위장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미국 영양학회지에 실린 연구에서는 가공식품 섭취 빈도가 높을수록 수면 무호흡과 불면 증상이 동반될 확률이 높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지나친 인공조미료는 기의 흐름을 막아 머리가 맑지 않고 숙면을 방해한다고 설명합니다. 일곱째, 과일 주스와 과일 스무디 등 당분이 높은 액상 음료입니다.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당 성분이 높은 주스는 혈당을 급변하게 하며 인슐린 급증 후 피로와 불안정한 수면 상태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늦은 밤 과일 섭취는 한의학적으로도 비위에 부담을 주고 야간 기혈 흐름을 방해한다고 여겨 피해야 할 음식으로 분류됩니다. 여덟째, 탄산음료 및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이들 음료는 카페인과 당분, 인공첨가물이 함께 들어있어 수면을 삼중으로 방해합니다. 뇌 각성, 위장 자극, 인슐린 반응이라는 복합적인 문제를 일으켜 숙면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자극성 음료를 기혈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심신의 안정을 깨뜨린다고 설명합니다. 이상 8가지 음식은 수면의 질을 저하시키고 몸의 회복 기능을 방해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저녁 식사는 가능한 한 가볍고 소화가 쉬운 음식 위주로 구성하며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숙면을 위한 최선의 식습관입니다.
3단계 숙면에 좋은 생활 습관 및 꿀팁 5가지. 숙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을 넘어 신체 회복, 면역력 강화, 정신 안정까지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수면의 질이 낮아질 경우 호르몬 불균형, 대사장애, 정서적 불안까지 동반될 수 있습니다. 다음 5가지 생활 습관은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고 숙면을 유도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실천법입니다. 첫째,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수면 리듬 유지입니다. 수면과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생체 시계가 안정되면서 멜라토닌 분비가 원활해지고 수면 진입과 기상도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서도 수면 패턴이 일정한 사람일수록 수면 효율이 높고 수면의 깊이가 깊다는 결과가 제시된 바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천시에 맞춘 수면은 기혈을 보호한다고 하며 규칙적인 생활이 신체 회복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둘째, 취침 전 전자기기 사용 제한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TV 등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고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어 수면 유도를 방해합니다. 특히 자기 전 1시간 이내 스마트폰 사용은 수면의 질을 급격히 낮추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자극적인 정보나 시각 자극이 심화를 일으켜 수면 중 흥분 상태를 유지하게 만든다고 해석합니다. 셋째, 저녁 시간 가벼운 스트레칭 또는 명상 실시입니다. 취침 전 20분 이내 가벼운 스트레칭, 복식, 호흡, 명상 등의 이완 활동은 긴장 완화와 스트레스 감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활동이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자율신경계를 안정화해 수면 진입 시간을 단축시킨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기와 혈이 조화를 이루면 잠은 저절로 온다고 하며 심신의 이완은 숙면의 필수 조건으로 설명됩니다. 넷째, 수면 환경 조절. 어둡고 조용한 공간, 적정 온도 유지입니다. 최적의 수면 환경은 외부 자극을 차단하고 뇌가 안전하고 안정된 상태임을 인식하도록 도와줍니다. 조명은 최소화하고 실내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사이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보고됩니다. 수면 중 체온이 자연적으로 낮아지는 생리현상에 따라 시원한 환경이 깊은 수면 유도에 효과적이라는 과학적 근거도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어둠은 음기, 정숙함은 기의 저장으로 간주되어 수면 환경이 곧 수면의 질이라고 해석됩니다. 다섯째, 낮 시간의 햇빛 쬐기와 규칙적인 활동 유지입니다. 아침이나 낮 시간에 30분 이상 자연광을 받는 것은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멜라토닌의 자연 분비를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 수면학회에서도 낮에 햇빛을 충분히 받은 사람일수록 밤에 잠드는 속도와 수면 유지 능력이 우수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양기는 낮에 받아들이고 음기는 밤에 자리 잡는다며 낮 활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5가지 실천법은 단순한 수면 보조가 아니라 신체의 생리 리듬과 심리적 안정 상태를 전반적으로 개선해줍니다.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피로, 감정 기복, 집중력 저하, 면역력 약화 등 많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실천한다면 하루가 달라지는 수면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4단계 숙면을 방해하는 잘못된 생활 습관 5가지. 하루의 피로를 회복하려면 단순히 잠만 자는 것이 아닌 수면 전후의 하루 일상 관리가 핵심입니다. 아래의 5가지 잘못된 습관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피로를 오히려 누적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반드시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취침 직전 전자기기 사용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TV 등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어두운 화면이 아닌 일반 조명만으로도 잠들 수 있는 환경에서도 수면 질이 향상된 사례가 확인되었습니다. 한의학적 시각에서는 이러한 과도한 시각 자극이 심화를 낳아 수면 리듬의 음양 조화를 방해한다고 해석합니다. 둘째, 늦은 시간의 카페인 섭취입니다. 오후나 저녁에 커피나 강한 차를 마시게 되면 카페인의 각성 작용이 깊은 수면 진입을 방해하고 수면의 구조 자체를 흐트립니다. 몇 시간 동안 지속되는 카페인의 효과는 REM 수면 비율을 낮추고 수면 회복력을 떨어뜨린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양기 지나침이 음기 형성을 방해한다고 설명하며 밤 시간대의 자극을 피하라고 조언합니다. 셋째, 불규칙한 수면 스케줄입니다. 하루마다 다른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 즉 생체 리듬을 깨뜨립니다. 이는 멜라토닌, 성장 호르몬 분비 타이밍을 흐려 수면 효율을 저하시키고 피로 회복을 방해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리듬 깨짐을 기혈이 흐트러진다며 강조하며 규칙성이 없는 생활이 폐의 기운을 무너뜨려 잠들기 어려운 상태를 만든다고 설명합니다. 넷째, 밤 늦은 과식 및 자극적인 음식 섭취입니다. 고칼로리, 매운 음식, 기름진 야식은 소화를 지연시키고 위산 역류, 복부 불편증 등을 초래해 수면을 자주 깨는 요인이 됩니다. 실제 연구에서는 숙면에 방해된 이들이 저녁 과식 때 야식과 매운 음식을 함께 섭취한 경우가 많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음식이 수면의 침 잠금을 방해하고 열독을 유발하여 신체를 깨우는 흐름을 만든다고 봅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해소 없이 바로 잠자리에 들기입니다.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나 감정적 충동이 정리되지 않은 채 잠자리에 들 경우 자율신경계는 여전히 항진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깊은 수면 진입이 어려워지고 자주 깨며 다음 날까지 피로가 연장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한의학에서도 심장의 안정이 곧 신의 휴식이며 수면의 근본이라 하며 취침 전 마음 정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 5가지 습관은 수면을 단절하고 피로를 악화시키는 핵심적인 원인입니다. 숙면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이 요소들을 우선적으로 점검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5단계 숙면을 돕는 영양제 5가지. 숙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 뇌와 몸의 회복력을 재충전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여러 연구가 증명하듯이 일상적인 영양 결핍이나 호르몬 불균형은 수면의 질을 저해하며 장기적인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래 5가지 영양제는 수면의 질을 높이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며 피로 회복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각 영양제의 기능을 현대의학 연구와 한의학적 맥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마그네슘, 특히 글리시네이트 또는 트레오네이트 형태입니다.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과 근육 이완에 중요한 미네랄로 알려져 있으며 실제 복용 후 수면의 질과 깊이가 향상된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글리시네이트나 트레오네이트 형태는 위장에 부담 없이 흡수율을 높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숙면을 위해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핵심 요인인데 마그네슘이 뇌의 신경 안정 작용과 긴장 완화 기능을 통해 이를 돕는다고 봅니다. 둘째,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결핍 시 수면 시간이 짧아지고 깨어나는 횟수가 많아졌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햇빛 부족으로 비타민 D가 떨어지면 불면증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한의학 관점에서는 햇볕 자체가 양기를 공급하는 역할을 수행하며 수면의 음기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전통적 설명과 일맥상통합니다. 셋째, 멀티비타민 B군 중심 복합제입니다. 비타민 B1, B6, B12는 신경 전달 및 에너지 대사의 필수적인 조효소 역할을 하며 부족할 경우 신경 예민성, 불면, 피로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B군을 보충하면서 수면의 질이 향상된 사례가 임상에서 확인되고 있으며 한의학에서는 에너지 생성과 연결된 이들 영양소를 통해 기력을 회복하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넷째, 감마 아미노뷰티릭산 GABA입니다. GABA는 뇌의 억제성 신경전달 물질로 긴장 완화와 수면 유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충제로 섭취할 경우 수면 잠 문제가 현저히 개선되고 깊은 수면 단계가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는 마치 마음의 불을 끄는 작용으로 설명되어 수면 전 평온을 찾는 데 적합한 조치로 여깁니다. 다섯째, L-테아닌입니다. 녹차에서 추출되는 아미노산으로 카페인의 각성 없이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효과가 강조됩니다. 실제로 L-테아닌을 복용한 이들은 수면 지연이 줄고 심리적 안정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의학적으로도 차분한 마음은 편안한 숨과 더불어 깊은 수면을 돕는다고 하여 차 문화 속 명상과 유사한 효과로 해석합니다. 이 5가지 영양제는 자연스러운 숙면을 유도하고 신경 안정, 대사 복원, 호르몬 균형 등 수면의 다차원적 요소를 보완해줍니다. 다만 처음 복용하실 때는 저용량부터 시작하시고 체질과 생활 패턴에 맞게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6단계 마무리 요약 및 인사. 하루의 끝, 우리가 가장 놓치기 쉬운 건강 습관이 바로 수면입니다. 피로는 하루만 쌓여도 신체 회복을 방해하고 장기적으로는 면역력 저하, 집중력 감퇴, 정신 건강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의 질은 단순히 몇 시간을 자느냐보다 무엇을 먹고 어떤 습관을 유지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오늘 안내드린 숙면을 돕는 음식 8가지는 각각의 영양학적, 생리학적 역할을 통해 신경 안정, 수면 유도, 호르몬 균형에 관여합니다. 타트체리나 귀리, 바나나처럼 수면 호르몬을 자극하고 뇌 기능을 이완시키는 식품들을 저녁 식사나 간식으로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반면 카페인, 술, 고지방 음식, 단 음식처럼 숙면을 방해하는 요소들은 단순한 유혹 이상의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수면 중 자주 깨거나 아침에 개운하지 않다면 반드시 식습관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전자기기 사용, 불규칙한 수면 시간, 과도한 스트레스 같은 생활 습관 역시 수면을 해치는 주범입니다. 이런 자극적인 요소들을 줄이고 일정한 수면 리듬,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 긴장을 풀어주는 루틴을 만들어야 몸이 진짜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비타민D, GABA, 테아닌과 같은 영양제는 수면 유도 호르몬의 자연 분비를 돕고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보조 역할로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특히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식단으로만 해결되지 않는 부분을 효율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숙면을 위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널리 공유해주세요. 좋은 수면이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